어, 잠시만 먼저 오답 제일 많은 게 아, 그리고 요번 주 숙제는 다음 주 월요일 날에 공휴일인 거 알지? 그래가지고 두 개 냈어요. 열심히 꼼꼼히 잘 풀어오세요. 두 개 다 해야 돼. 다음 주. 그 다음에 결석을 해도 선생님 계속 이렇게 올려놓을 테니까 결석해도 이건 올려야 돼. 그래 반평균이 올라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채령, 아, 채령이랑 현수랑 똑같은 거 틀렸지? 십삼 번. 음흠. 할게요. 십삼 번 먼저 합니다. Today, 오늘날에 사람들은요, use the sun, 뭘 사용합니까?
태양,
태양을 사용합니다. 뭐로 사용해요? In many, in new ways, 새로운 방법으로서 태양을 사용을 하는데, way는 첫 번째 무슨 뜻이 있어요?
길, 방법,
길. 두 번째, 방법. 요 방법으로 많이 쓰이죠. 그들은 put, 놓습니다. 특별한 판넬. 판을 있잖아. 특별한 판을 어디에다 놔?
지붕,
지붕에다가, 집 지붕에다가 특별한 판을 올려놓으면 어떻게 돼? 그 뭐 하는 거야?
전기,
전기 만드는 거잖아. 태양열 같은 태양열 전기 만드는 거잖아. 이러한 판넬은요, can make heat. 뭘 만들어요?
열,
열을 만들어요. 뭘 위해서? 어, 하우스를 위한 열을 만들어내고요.
하우스를,
sunlight가 뭐예요? sunlight.
태양,
어, 태양빛은요, 또한 is used. 태양빛이 뭔가를 사용할 수는 없어요. 걔는 사물이잖아. 그래서 뭐 돼요? 태양빛이 사람들에 의해서 어, 전기를 만들기 위해 사용이 됩니다.
전기로,
이렇게 해야겠죠. 사용이 됩니다. Electricity. 전기. 미안. 그 다음, spaceship이 뭐야? Spaceship? Space가, 어, 그렇지.
우주선,
우주에 있는 ship, 배. 그래서 우주선이죠. 우주선은요, use, 사용합니다. Solar power이 뭐예요? 단어 외웠으면 알 텐데, so, 그렇지.
태양열,
태양열이죠. 태양열을 사용해요. 뭐 하려고? 우주선이 태양열을 사용하는데 뭐 하려고? Send picture back to Earth. Send, 보내다 어디로? 지구로 다시 사진을 보내기 위해서 우주선이 태양열을 사용하는 거죠. 지구에 가가지고, 아, 우주에 가가지고 사진을 막 찍었어, 우주 사진을. 그 다음에 지구에 보낼 때는 전기도 없잖아. 거기 전기 콘센트 꽂을 데도 없잖아. 그러니까 뭘 사용하는 거야?
태양,
태양열을 사용하는 거죠. 사람들은 can use, 사용합니다. 전기, 아, 태양 오븐을 사용합니다. 뭘 위해서? 요리를 위해. 요리를 위해 태양 오븐도 사용해요. 이제 계속 그럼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태양열,
태양열에 관해서 얘기하는 거죠. 태양에 관해 얘기하는 거죠. 그럼 태양에 안 들어간 거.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삼 번은 돼, 안 돼? How to make electricity.
안 돼요.
전기 만드는 방법. 이거 안 돼요. 왜냐면 태양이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cooking food with solar energy. 얘들아, cooking 요리 만드는 것만 얘기했어?
음.
아니, 뭐 우주선 간 것도 얘기했으니까 사 번도 안 되지. 난 더 읽어볼게요. 그들은 만들어요. 어, 오븐을 만든다 그랬어. 그들은 만들어. 박스를 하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박스를. 박스를 하나, 뭘, 근데 이 박스는 어떤 박스야? With a window in the top. 위에 뭘 갖고 있어?
창문.
위쪽에, 그래, 창문이 있는 박스를 준비합니다. 그 박스를 만들어요. 그리고 put mirror inside. 안에다가, 이 박스 안에다가 거울을 놓는 거야. 그러면 그들이 put food, 음식을 넣어요. 그들 음식을 여기다 또 넣어요. 거울도 넣고 음식도 넣고 박스에다가. 그럼 set it outside in the sun. 태양이 쨍쨍 내리쬐는 그곳에다가 outside, set outside. 그것을 놓습니다. 밖에다 놔요. 그럼 그 mirror가 reflect, 중요한 단어예요. 무슨 뜻?
네. 아, 잠깐, 잠깐. 겹쳐
반사. 어, 그렇지. 반사합니다. 태양을 반사시켜요. 어디로? 태양열을, 그래, 음식 안으로 반사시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은 점점 뜨거워지고 곧 그것은 ready to, 뭐 할 준비가 돼요?
먹을.
먹을 준비가 되죠. 그러면 정답은 일 번 봤더니 태양, 태양열의 시스템. 태양열 그거에 대한 시스템을 계속 다 구구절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구와 태양, 이것도 절대 안 되지. 정답 오 번이에요, 오 번. 얘들 몇 번 찍었어?
사 번.
사 번? 절대 찍지 말아야 하는 걸 찍었네요. 사 번이죠. 아, 오 번입니다. 정답. 그 다음에 조금 중요한 것만 몇 가지만 볼게요. 페이지 육 페이지에 십이 번. 십이 번에요. This is one. Of부터 묶어가지고 of부터 끝까지 묶으세요. 끝까지 묶어가지고 one을 꾸며줍니다. 이것은 하나입니다. 조금만 읽어볼게요. 사람들은 그 여기서 good이랑 서비스, 여기서 이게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Good, 좋은 거랑 서비스?
상품.
그렇죠. 상품이죠. 사람들은 상품과 서비스가 필요해요. 이거 상품과 서비스를 한국말로는 재화라고 합니다. 재화. 재화. 재화와 서비스 이런 거. 하지만 how do they get this? 이것들을 어디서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하나입니다. 뭐, 뭐가 하나야? 가장 중요한 중요한 어 이유, 이유.
경제 공부.
여기 이유에 얘들아, 이유의 형광펜. 이유에 있는 여기 S의 형광펜 해야 돼. 왜냐면 한 개긴 한 개인데 여러 개 중에 한 개여야지. 당연히 여러 개 중에 한 개.
그럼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I am one of the uh, prettiest girl. 이렇게. 나는 한 명입니다. 무슨 한 명? 가장 예쁜 여자애들, 봐봐, 여기 보세요. 여자애들, 많은 여자애들 중에 한 명. 이렇게. 여기 반드시 최, 여기 복수명사가 와야 돼요. 복수명사. 그럼 우리가 여기서 경제 공부를 하는 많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다. 재화가 어디서부터 왔을까? 그러면 정답 몇 번?
일 번.
일 번이지. 경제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 딱 여기까지만 읽고도 답을 딱 찍을 수 있어야 돼. 자, 그다음 내려가서 십오, 십오 번 볼게요. 나머지는 어려운 거 다 없었죠? 응. 어려운 거 없었을 거야. 여기 everybody에다가 형광펜. 얘들아, everybody는 무슨 뜻이야?
모두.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어. 모든이야, 모든. 모든이니까 당연히 복수야, 단수야? 복수지. 그러면 동사도 무슨 취급해야 될까? 복수 취급해야 되지. 근데 every는 여기 보이죠? tells, 단수 취급합니다. 근데 s 붙었는데 그게 단수예요? 이런 거 안 물어볼 거지?
네.
근데 삼 인칭 단수의 동사에 뒤에 뭐 붙여?
S.
s나 es 붙이잖아. 그치? 여기다 하나 적어줍시다. every는 every는 모든이라는 뜻인데도 예외적으로 단수 명사 그리고 단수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Every, every student stands up. 얘들 어디가 틀렸을까요? 얘들 every 다음에 무슨 취급하라 그랬어? 단수 취급하라 그랬지? 그러니까 s 빼야지. S 빼야죠. Every 다음 단수 취급이니까 s 빼고요. 그리고 동사는 단수 취급하라 그랬으니까 뒤에 뭐 붙여요? s나 es, 여기 s 붙여야겠죠. 이렇게. Every 단수명사 단수 취급. 자, 혹시라도 단수 복수를 잘 모를 수도 있어서 제가 지금 어, 이, 이번이 마지막이야. 여기 이렇게 딱 한번 그려줄게요. 여기 일 번이 여기다가는 단수, 그리고 여기다가는 복수. 그러면 비동사부터 볼까요? 비동사. 비동사의 단수는 어떻게 생겼어? 비동사의 단수.
E.
is, 또 am, 요게 있죠.
M.
그리고 복수는 are이 있지.
R.
are. 마찬가지로 과거면
Was.
was, 복, 복수는 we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Were.
그 다음 do 동사는요? Do 동사 단수는 어떻게 써줘? Do 동사.
Do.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Does.
그치, does. 복수는 do.
Do.
그 다음 have 동사는? Have 동사는 단수 어떻게 써줘?
Has.
그렇지, has. 복수는 have.
Have.
그 다음 일반 동사 볼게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일반 동사. 일반 동사는요, 일단 want라고 써볼게. Want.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일단 주어가 she, he, it이야. 그럴 때 우리 뒤에다 단수일 때 뒤에 뭐 해줘요? S를 붙이고 복수일 때 아무것도 안 붙여요. 요거. 동사의 단수 취급, 동사의 복수 취급. 알겠죠? 근데 단수 취급, 복수 취급 어려워요? 할 거 없어요. Am은 보통 I am 하니까 여러분 다 너무 잘 알고 있죠? Am 빼고 보면요, 다 S가 붙어 있습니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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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복수 취급에는 S가 안 붙었어요. 다만 CF 딱 한 가지만 알아주셔야 될 게 명사의 단수 취급할 때는 일단 apple 단수 취급할 때는 S 안 붙어 붙어?
뭐부터?
안 붙어요. 복수 취급할 때는 apples라고 붙죠? 이게 복수 명사일 때 S 붙고 단수 동사일 때 S 붙고. 요게 좀 헷갈릴 수 있어, 처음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I'm positive 이라는 게 있어요. Are you sure? 너 확실하니? 그가 너의 파이를 먹고 있는 거 확실하니? 그랬더니 I'm positive, 아 positivity 이렇게 하는 거야. Positive 이게 무슨 뜻이에요?
동명.
긍정적이라는 뜻이야. 근데 나는 긍정적인 이게 무슨 말이 돼? 너 확실해? 그랬더니 얘가 뭐랄까 그러면?
확실.
어, 확실해. 사실이야. 이런 말이죠. 그래서 equal is true. True. 어, 사실이야. 또는 I'm sure. 나 확실해. I'm sure. 나는 확신한다. 그건 사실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럼 이런 말 할 수 있죠. Are you sure? 너 확실해? 그랬을 때 너네들은 이제 배웠으니까 I'm positive 이렇게 얘기하면 더 멋있지 않을까? <laughs> 어, 긍정적이라고? <laughs> 이렇게 아니, 확실하다고 이렇게. 그죠? 그 다음 십칠 번에요. 한 번만 더 볼게요. kind에다 밑줄 치세요. Kind는 첫 번째 무슨 뜻이 있어요?
약간.
약간?
착한.
I'm kind. 친절한, 착한 이런 뜻이 있죠. 착한. 그 다음 요건 형용사죠. 그럼 두 번째 무슨 뜻이 있어요?
참다.
참다?
종류. 참다.
종류가 있지, 종류. 종류.
그 스탠리가.
<laughs> 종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종류겠죠? 그리고 a kind of는 자주 종종 독해에 나오니까 밑줄 치고 한 단어로 외우세요. 일종의.
짐은, 짐이라는 애는 일종의 작가예요. 일종의 어, 사업가예요. 일종의 알코올 중독자예요. <laughs> 정답 몇 번이었어요, 이거? 삼 번이었죠? 오케이. 여기까지. 나머지는 다 충분히 할 수 있었어요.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십팔 번. 십팔 번에 보니까 여기 has been이 되어 있네. has been. 요거 has been. 시제가 뭐지?
현재 완료.
그렇지. 현재 완료에는 몇 가지?
내가 경계 완결 완.
네 개. 뭐, 경, 개, 완, 결. 여기서는 뭐로 해석이 돼요?
뭘까? 계속.
계속이죠. 에, 엘머는 그의 평생 동안 농부로, 농부로 살아왔다. 지금도 농부로 살고 있다. 이런 말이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corn도 키우고 돼지도 키우고 막 그랬네요. 돼지들은 항상 뚱뚱하고 건강하고. 오케이, 끝. 독해는 여기까지 하고요.